자, 안녕하세요, 연상호입니다. 이번 영상은 저니 투 더 새비지 플래닛이라는 게임의 마지막 보스를 잡고 행성을 탈출하려면 연료 4개를 찾아야 하는데 제가 찾은 위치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찾은 위치는 보스를 죽이고 따로 노가다 필요 없이 찾을 수 있는 위치이기도 하고 찾기 쉬운 위치라 도움이 되실 겁니다. 한 가지 알려드리자면 연료는 비밀 장소라고 하는 곳에 뜨며 비밀 장소라고 다 연료는 아니라는 점 참고해주세요. 자, 그러면 첫 번째 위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텔레포트에서 고지대 조가나의 기둥으로 가보겠습니다. 일단은 조가나의 기둥으로 텔포를 타면은 주위를 둘러보면은 요 약간 기린 형상의 바위가 있을 겁니다. 그러면 이제 요 위로 올라가면 됩니다. 요 딱 올라가라는 표시도 있고 여기가 이제 비밀 장소라고 뜰 테니 아직 안 먹으신 분들은 비밀 장소라고 뜰 겁니다. 이렇게 올라가주고 점프와 부스터로 올라가주고 다시 점프 부스터 올라가면은 여기 이제 또 열로 이제 약간 또 위에 있는 바위로 올라갑시다. 떨어지지 않게 조심스럽게 올라가면은 여기에 바로 연료 하나가 있습니다. 이제 두 번째와 세 번째 위치입니다. 가려움증 장애 곪아 터진 협곡으로 가시면은 바로 옆에 이제 점프 문양이 있는데 이제 여 위로 올라가면은 하나가 있습니다. 바로 옆에 잘 올라가 줍시다. 살짝 올라간 다음에 부스트 점프. 오케이, 잘 올라가지고 다시 부스트 점프 하면은 요 위치에 바로 연료가 하나가 있습니다. 이제 여기가 이제 처음에 오시면 벽으로 막혀져 있을 텐데 어차피 엔딩을 보셨다면은 폭탄이 있을 거므로 폭탄을 뚫고 먹으시면 됩니다. 세 번째 연료도 곪아 터진 협곡에서 주변 보면은 여기 정면에 이제 빨간색 버섯 있는 데 있죠? 그리고 위쪽에 이제 라인 있는데 빨간색 버섯 있는 쪽으로 쭉 가면은 이제 여기 양갈래길이 나오는데 여기서 호박석 있는 동굴 말고 오른쪽으로 갑니다. 오른쪽 가서 나무 터널 들어가서 쭉 가다 보면은 길 따라서 쭉 갑니다. 쭉 가면은 여기 이제 큰 점프 문양이 있는데 여기 바로 오른쪽에 살짝 살펴보면은 틈이 있습니다. 요 파란 버섯 등에 뒤에 틈이 있는데 여기에 바로 연료가 하나 있습니다.
마지막 네 번째 연료 위치는 가려움증 장애 신에 대해 균류로 가시면 이제 거대 외계 건축물이 있는데 캐릭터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쭉 가줍니다. 오른쪽으로 쭉 가다가 요 이제 거대 분홍보석 뒤에 틈이 하나 있는데 이제 쭉 들어가줍니다. 이제 정상적으로 엔딩을 봤으면은 내려 찍는 걸로 요 막혀있는 부분을 뚫을 수가 있는데 요 막혀있는 부분을 뚫으면은 바로 연료가 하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연료 위치 4개 모두 알아봤고요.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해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.